피가 튀었다는 뜻인가요? 안 좋은 말이지만 어원이 갑자기 궁금해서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튀기는 우리 옛 문헌 속에 등장하는 특이라는 말의 변형입니다. 십팔 세기 문헌 청장관전서에 수말과 암소, 수소와 암말 사이에 태어난 것을 특이라 한다라는 구절에서 특의 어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특은 수말과 암나기 사이에서 태어난 버새, 암말과 수나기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 등을 지칭하는 명사가 되는 셈이죠. 이 특의 접미사 이가 결합되어 특이가 되었다가 이것이 이십 세기 초 조선어 사전으로 이어져 특이로 표기되었고 현대에는 튀기로까지 변모된 것입니다. 사전에서 확인한 것처럼 이런 과정을 거치며 그 의미 또한 혼혈 동물만을 뜻하는 말에서 혼혈 인간까지 포함하는 말로 변했습니다. 참고로 튀기라는 표현은 혼혈아를 업신여기거나 낮추어 말하는 단어이고 혼혈아보다 혼혈인이 더 인격을 존중하여 말하는 단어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